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랜절 받겠습니다. 오, 야! <laughs> 안녕하세요. 클린하고 퓨어한 유튜버 자취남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사실 제가 예전부터 꿈이 있었어요. 바로 와인바를 갖는 거였습니다. 근데 와인바를 제가 차릴 순 없으니까 집에다가 만들기로 결정을 했어요. 왜냐면은 보시다시피 저희 집 view가 생각보다 굉장히 좋고 베란다가 있거든요. 그래서 와인바를 만들어야겠다 결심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뭘 사야 될지 list up을 한번 해봤는데, 일단은 와인, 조명, 그리고 꾸밀 거 몇 개, 바, 와인 바니까 바가 있어야겠죠. 그리고 의자는 역시 2개 사야겠죠. 혹시 생길 수도 있으니까. 인테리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죠. 오늘의 집이라는 곳인데 인테리어를 좀 많이 봐요. 보면은 아, 대충 이렇게 꾸미면 되겠다 라는 느낌이 옵니다. 이제 그거를 갖고 어디를 가냐면 되냐면은 바로 나 이런 거 해보고 싶었잖아요. 하면은 찍고 있어? 그래서 지금 이케아에 왔습니다.
그런데 제가 사려고 하는 의자와 바는 이케아에는 종류가 너무 없더라고요.
결국 바테이블과 의자는 없었어요. 그래서 그냥 인터넷으로 사려고요. 제가 산 거는 그래서 애기 강아지밖에 없어요. 그런데 일단은 이 테이블 길이를 먼저 재야 돼요. 그리고 밑에 바닥도 깔 거기 때문에 바닥 길이를 재야 되는데 누워서 잴게요. 누워서. 이 벽부터 저기 끝까지 한번 재볼게요. 제 키가 이렇게 누우면 1m 85, 1m 85니까 한 180까지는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폭도 재야겠죠. 폭이 너무 크면 베란다 자체가 그렇게 넓지가 않기 때문에 이동에 불편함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딱 이 장 정도면 딱 적당할 것 같은데, 이건 뭘로 재야 되지? 이거 뭘로 재야 되지? 이경영 씨처럼 이거 <laughs> 30 좀 안 될 것 같아요. 한 30에서 40cm 정도로 하면은 딱 적당할 것 같아요. 밑에 보시면 이 장판도 원목이라기보다는 좀 데크로 좀 꾸밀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데크로 꾸미려면은 이 총 길이까지 재갖고 한번 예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준비물을 인터넷으로 다 구매를 했습니다. 크게 데크랑 의자랑 책상 그리고 네온사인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, 아, 준비물 하나 더 있어요. 보니까 이렇게 같이 해줄 친구가 필요합니다. 왜냐면 제가 지금 30분 했는데 너무 힘들거든요. 그치? 너 왜 이렇게 잘하냐? 이게 안 맞아. 어? 이건가? 이 베란다를 청소한 거예요. 탈바꿈하는 모습을 지켜봐주세요. 하, 진짜 너무 힘듭니다.
또 시작했네.
<laughs> 근데 하나가 알았어요. 일단은 사서 해본 사람만 이해할 수. 미리 깔아놓고 이렇게 하니까 훨씬 빠릅니다. 저를 찍어주실래요?
아니 여기 이거 보여줘야지.
<laughs> 알겠어. 80% 정도 완성됐어요. 딱 요 느낌입니다. 이 데코가 진짜 힘들었어요. 그리고 이 책상 조립도 너무 힘들었고, 제가 느낀 거는 두 번은 못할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빈 공간 요런 데는 이제 흰 자갈을 채울 거예요. 흰 자갈을 이제 샤샤샤샤 다 채워갖고 좀 예쁘게 꾸밀 예정이고, 이제 의자를 이렇게 앉아서 창밖을 보면서 와인을 마실 겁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네온사인으로 바 이름을 제가 정해놨거든요. 바 이름 네온사인을 이제 달아놓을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뿌듯합니다. 그리고 이건 알았어요. 할 때 혼자 하지 마시고 친구를 꼭 부르세요. 이게 3kg예요. 야, 그냥 3kg짜리 돌입니다. 얘를 근데 굉장히 많이 닦아줘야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아, 힘들어. 보시면은 타일 데크가 조금 모자라서 요런 데 조금 비잖아요. 나 이런 게 조금 걸리더라고요. 요런 데를 이제 이 돌로 메꿀 겁니다. 물기가 조금 있는데 사실 그렇게 상관은 없겠죠? 요로로롱. 조금 요런 느낌. 이것만 봐도 괜찮은데? 아, 근데 모자르겠다. 아닌가? 아, 모자르네. 아, 이거 사실 배송비가 더 비싸거든요. 그런데 아, 보시면은 저런 데 빈 공간이 있어요. 지금도. 이게 3kg 산 거거든요. 3kg 샀는데도 모자르니까 결국 8kg 더 구매했습니다. 혹시라도 이렇게 인테리어 하실 분 있으면은 생각보다 많이 사야 됩니다. 아, 고기 3kg는 그렇게 많은데 왜 이런 건 3kg는 적지? 이제 네온사인을 만들어 볼게요. 아, 내일 할래. 돌려. 여러분, 제가 결국 돌 또 샀습니다. 택배비가 2,500원인데 얘가 2,000원이에요. 일단은 마저 메꿔볼게요. 이 흰색들이 다 돌로 채웠어요. 이렇게 채웠습니다. 알았습니다. 이 돌을 사시려면은 외워두세요. 이렇게 많이 사도 되나? 할 정도로 사셔야 됩니다. 이 조그마한 베란다 꾸미는 데만 11kg 썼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거 DIY 제품이에요. 그러니까 do it yourself, 너가 만들어라 라고 해서 제가 원래 잘 포기를 안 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1904호니까 이렇게 19 한 다음에 밑에 04 조그맣게 써서 19bar 이렇게 만들려고 했어요. 근데 너무 어려운 거야. 그래서 원래 있는 도안으로 해야겠다라고 해서 지금 30분째 하고 있는데 못하겠어요. 진도가 1도 안 나가. 제가 손재주가 진짜 없는 편이거든요. 손재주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만들어진 걸 구입하시는 걸 저는 정말로 강력하게 레알로 추천드립니다. 이거는 저도 추천받아서 산 건데 이게 뭐냐면은 아이스메이커라고 좋은 바 가면은 언더락잔에 큰 얼음 주잖아요. 그거 만드는 기계입니다. 오씨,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빠라바라밤. 이런 식으로 얼음이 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조금 잘못 얼려갖고 그런데 원래 이게 제품 자체가 이 흰색이 없이 나와요. 그래서 이제 완전 이렇게 위처럼 투명하게만 만들어지는데 근데 이렇게 돼도 예쁜데? 이렇게 언더락 잔에 넣고, 아, 오늘 술 안 마시려고 그랬는데 얘를 이제 이렇게 살짝쿵 부어서 해서 마시는 겁니다. <laughs> 멋진 척 해봤어요 방금. 아, 근데 이거 진짜 저는 처음에 야, 이거랑 60,000원 주고 산다고 생각했거든요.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. 집에서 술 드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무조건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너무 좋습니다. 가오픈한 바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빠라바람빰. 보셨죠? 제가 이게 환불이 안 돼서 그냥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나름 1954BAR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조명을, 사실 저 조명을 지금 너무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갖고 그런 건데 저거를 이제 떼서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만들어서 한 이쯤에 이제 만들 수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. 이거는 분한다고 해서 받은 선물이고요. 저 애빠입니다. 여기 이제 나베 같은 거 올려놓고 끓여서 먹어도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메뉴판 이건데 제가 사진으로 띄워놓을게요. 제가 봐도 잘 만들었습니다. 바 1904호 완성됐습니다. 제작 기간은 거의 일주일이었고요. 들어간 돈은 다 합해서 한 30에서 40 정도 들어간 것 같은데 아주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렇게 바 1904호는 오늘 닫습니다. 뿅! 오야, 야. 오야.